퍼커시브 기초 설명드릴게요. 제가 퍼커시브 하면 이번에 수업한 비오는 거리를 걸었어 때가 아무래도 세대 중에 좀 유명하죠? 비오는 거리를 걸었어 너와 걷던 이 길을, 요거 할 거예요. 네. 일단은 첫 번째 퍼커시브 하려고 하면 쿵찌 타찌 하면 됩니다. 쿵치 타찌. 그래서 쿵 하는 거는 지금 C 코드 잡았잖아요, 왼손. 그러면 C 코드는 5번 줄 베이스니까 쿵. 그 다음에 1, 2, 3번에다가 손가락을 걸어 두시고 쿵, 치. 그 다음에 탓 할 때는 요거 5번, 6번 줄 있는 데를 탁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탁, 탁. 오래 누르면 띵 이렇게 소리가 나니까 탁 하고 빠지셔야 돼요. 탁, 쿵, 치, 탁, 치. 치 할 때 다시 쿵, 치, 탓 할 때 여기 탓 할 때 1, 2, 3번 줄에 손이 딱 가서 거는 거예요. 쿵, 쿵, 치, 탓, 찌. 요거 연속입니다. 제일 기초는 쿵, 치, 타, 찌, 쿵, 치, 타, 찌, 쿵, 치, 타, 찌, 쿵, 치, 타, 찌. 요게 첫 번째 패턴이고요. 그다음 비 오는 거리에서는 두 번째 패턴 쿵, 치, 타, 치, 치, 타, 치. 쿵, 치, 타, 치. 기다렸다가 치, 타, 치. 쿵, 치, 타, 치, 치, 타, 치, 쿵, 치, 타, 치, 치, 타, 치, 쿵, 치, 타, 치, 치, 타, 치. 제가 수업 시간에 설명드린 대로 이게 안 된다고, 아 나는 이거 안 돼 하고 안 하시면 그냥 그분은 그냥 평생 안 돼요. 안 되더라도 하다 보면 저희가 아주 초보 시절에 이렇게 F 코드 요거 안 되잖아요. 뭐 지금 이렇게 치시는 것도 그렇고 안 돼요, 초보 때는. 근데 제일 처음에 배우는 코드가 C 코드, G 코드까지는 하겠어. 이 F가 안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난 안 돼 하면 기타를 안 치시는 거예요. 근데 어느 순간 막 치다 보면 어느 순간 F가 뭐 이렇게 잡히든 아니면 뭐 이렇게 잡히든 하고 F가 잡히는 짜잔 이런 날이 왔잖아요. 요 퍼커시브도 동일하게 뭐 드라마를 보시든 유튜브를 틀어놓으시든 계속 이걸 하시는 거예요. 쿵치 타치 치 타치 쿵치 타치 이러면서 유튜브도 보시고 드라마도 보시고 이렇게 하세요. 뭔가 따로 이렇게 오래 연습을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C 코드가 좀 뭐 잡기가 좀 그렇다 그러면 A 코드 잡고 해도 돼요.
쿵치타치 치타치 쿵치 탓 할 때 여기 걸고 쿵치 탓 치 치 탓 치. 비오는 거리를 걸었어 너와 걷던 이 길을 따라다라따 따다다다따 따다다따. 이렇게 치시면 되세요. 해보시고 시간 될 때 이렇게 기타 안고 계세요. TV 보시든 뭐 영화를 보시든. 그리고 회사 보시다면 어느 순간 짜잔 하고 F 코드처럼 됩니다.